쓸데는 없지만 멋있는 영상, 돈을 조금 멋있게 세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 중에 그냥 재미로 올려보는 영상입니다. 돈이다. 몇 장이야? 새 돈, 새 돈. 일부러 새 돈 바꿔왔어요. 어떻게 보면 반칙일 수도 있는데 새 돈이 소리가 훨씬 잘 나고요. 새 돈이 잘 세집니다. 돈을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손이 조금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셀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나씩 세는 편이고, 이렇게 아니고 좀 이렇게 금액이 많다 그러면 이렇게 세지 않고 이렇게 셉니다. 이게 더 멋있지 않아요? 일단 정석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어, 제가 손이 작아서 조금만 이렇게 할게요. 원래대로라면은 이렇게 왼쪽 손을 보시면 세 번째랑 네 번째 손가락 사이에다가 이 돈을 이렇게 끼우게 됩니다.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꽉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내밀고 얘를 이렇게 받쳐줍니다. 이렇게 받치시고 요거를 살짝 이렇게 하신 후에 이 돈 셀 때 이 엄지손가락은 위아래로만 내리시는 거예요. 위아래로만 내리고 네 번째 손가락으로 밑으로 쳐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내리고 밑으로 쳐주시고 내리고 네 번째 손가락으로 쳐주시고 내리고 쳐주시고. 근데 저 보세요. 벌써 난리가 났죠. 왜 그러냐 하면 저는 세 번째랑 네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잡았을 때 힘이 너무 없어요. 힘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그냥 저는 두 번째랑 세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힘이 좀 생기더라고요. 굳이 정석대로 하실 게 아니라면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에다가 끼우고 이렇게 접어서 살짝 이렇게 벌려줍니다. 벌려준 상태에서 저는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서 얘는 엄지손가락은 위아래로만 움직이시는 거예요. 위아래로 움직이고 네 번째 손가락으로 쳐주고 내리고 쳐주고 내리고 쳐주고 내리고 쳐주고 내리고 쳐주고 내리고 쳐주고 내리고 쳐주고, 빨리 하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쳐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걸, 이, 이걸, 요걸 잘 쳐줘야지 소리가 예쁘게 나는데. 그리고 아까 봤을 때 좀 멋있었던 돈 펼치기. 이렇게 많은 돈을 세게 될 때는 이렇게 잘 가지런히 모아주세요. 가지런히 모아서 이렇게 놔주시고, 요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 엄지로 이렇게 잡았을 때 이 가운데에다가, 정 가운데다가 딱 놓으셔야 돼요. 요렇게 살짝 옆으로 놓거나 뭐 요렇게 뭐 위쪽 이렇게 놓으면 안 되고요. 요 정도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뒤, 뒷손가락으로 힘을 주는 거예요. 뒷손가락으로 요렇게 넘기시는 거예요. 이렇게 얘를 가운데에 힘을 잡고 힘을 가지고 얘를 회전축으로 생각을 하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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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돌립니다. 계속. 어우, 다 돌아가겠어. 손 모양만 보시면 요걸 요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약간 웨이브를 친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게, 이게 훨씬 더 쉬워요. 요렇게 세는 것보다 요렇게 잡고 여기에 힘주고 뒤에로는 계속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그냥 웨이브를 치면서 돈을 핀다, 돈 펴져라, 예쁘게 펴져라 하면서 이렇게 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살짝 이제 숙달이 되면 한 두 번에서 세 번 요렇게 둘, 셋 딱 이렇게 피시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폈을 때가 진짜 사람들이 우와 하더라, 하더라고요. 그러면 요렇게 펴졌으면 이렇게 더 이렇게 펴줘, 펴, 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얘를 가운데를 잘 잡고 이제, 어, 중심을 잘 잡은 상태에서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이거를 이제 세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뭐 다섯 개 단위로 다섯 개 단위, 뭐 아니면은 뭐 세 개 단위도 좋고요. 편하신 대로. 저는 다섯 개 단위로 하고 있어요. 다섯 개 단위로 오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많은 돈을 셀 때는 이렇게 셉니다. 근데 사실 이게 제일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근데 이러면 멋이 없어요. 멋이. 이렇게 잡아서 살짝 펴서 십, 땡! 요렇게. 여러분, 돈 많이 버세요. 돈 부채. 오만 원짜리를 썼으면 조회수 많이 나왔을 텐데.